오, 감사합니다. 와, 대박이다. 와, 여기 다 반찬이 계속 리필이 된대요. 약간 이런 한정식 좋아하시지 않아요?
근황 올림픽인가요, 지금?
아니요.
<laughs> 네.
현정님 근황 올림픽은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네. <laughs> 제가 그 라브 라이트 브라더스 그 나가잖아요.
네.
연말 느낌을 주는 룩을 입고 오래요. 그래서 너무 포괄적이고 처음에는 이제 사이클 룰이었어서 아이 그냥 고를 저것도 없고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한테 잘 어울리는 옷 입고 가면 되니까 좋다 했는데 아니, 사복이라니까 과연 뭘 입어야 될까?
네.
이 아, 올려볼까요?
이 커뮤니티 올려봐요.
투표를 받을까요?
네, 투표로.
근데 약간 당장 나오네요. <laughs> 아, 투표 올릴게요. 투표 올릴게요. 두 가지 정도의 보기를 드리자면 하나는 미니 원피스에 베레모 같은 거 쓰고, 네, 그렇게 일 번.
네. 네. 어, 너무 귀엽다. 네. 네.
이 번은 튜브탑에 가죽으로 된 핫팬츠나, 어, 치마, 하이 웨이스트. 이게 이 번. 아니, 막 어떤, 어떤 생각이 요즘에 드냐면요. 제가 진짜 귀엽고 막 망토, 모자 이런 거 진짜 좋아했어요.
네. 네.
어릴 때 진짜 좋아했는데 그런 옷들을 다 처분했어요. 왜냐면 약간 얼굴은 나이가 들었는데 어려 보이려고 애들처럼 막 입고 다니는 그런 모습처럼 보일까 봐.
네.
<laughs> 어려 보이려고 발악하는 것 같이 보-, 보일까 봐 그냥 나이에 맞게 이렇게 좀.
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설명 좀 해주세요. 라이트 브라더스 그 행사 뭔지. 간단하게만.
아, 그거요? 그거 라이트 브라더스 계정이 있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거 원래 미소님이 좀 운영을 하시는데 미소님한테 연락이 따로 와가지고 연말 인플루언서 토크쇼?
음. 네. 너무 설명이 길어요.
네.
빠르게, 빠르게.
연말 인플루언서 토크쇼에 출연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오케이를 했죠. 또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 번. 이 번도 반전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 막 스모키 메이크업 이런 거 하시는 건가요? 입술 약간 이렇게 까맣게 칠하시고.
아.
그리고 이제 네, 그니까요.
<laughs> 할리퀸 머리 같은 거 해도, 예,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그니까요. 그리고 막 이제 망사 스타킹에 가터벨트 이런 거 있잖아요.
그쵸? 그, 그거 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다리에 요즘에 허벅지 하네스 나오거든요.
어, 맞아요.
예, 그 다음에 이제 사이하이 부츠 신고.
허벅지 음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약간 박지훈 성인식 같은 느낌으로 쫙 달라붙는 섹시 섹시.
아, 섹시, 섹시한 원피스.
네. 네.
너무 <laughs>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나요?
저희 나중에 겨울에 그냥 방구석 패션쇼 이런 컨셉으로 현둥님이 가지고 계신 옷 중에 제일 특이한 거, 제일 예쁜 거, 뭐 제일 짧은 거, 뭐, 뭐 이런 식으로.
아, 엄청 많이 버, 너무 많이 버려서 진짜 요, 요만한 바지도 있었는데, 요, 요 정말 핫팬츠 요만한 핫팬츠 이런 것도 있었는데 너무 많이 버려가지고. 방구석 패션쇼는 사이클 의류 입고 해야죠.
아, 사이즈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.
다 똑같겠지.
현둥님, 내년에 계획, 현둥님의 이천이십삼 년은?
저는 아카데미를 열심히 다녀서 겨울 농사를 잘 지은 다음에 내년에는 대회를 더 많이 나갈 거예요.
어, 근데 보통 자전거 대회가 일 년에 몇 개 정도 있어요? 현둥님이 딱 그, 아, 그래요?
엄청 많아요. 입상을 하-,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 인지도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거고 구독자도 더 많이 늘 거고. 아, 근데 입상은 아니야. 입상은 약간 신적인 존재들만 할 수 있는.
네.
<laughs> 제가 그냥 유튜브를 안 하고 인스타만 하고 그렇다면 그냥 설렁설렁 타도 될 것 같아.
네.
근데 어쨌든 자튜버잖아요.
음,
그럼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타야죠. 그래도 대회 같은 거 나가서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야죠. 구독자분들 보기에도 창피하잖아. 저 지리산에서 엄청 창피했습니다.
아.
너무 많은 분들이 저를 지나가면서 <laughs> 인사를 해주시길래 너무 창피했어요.
근데 대회 몇, 어, 어떤 거 나오셨죠?
설악 그란폰도 메디오 코스, 지리산 그란폰도 메디오 코스, 그리고 자전거 대행진이랑 그다음에 화천 디엠지 이렇게 올해 네 개 나갔는데 내년에는 더 많이 나가 봐야죠.
네. 지리산. 디엠지. 화천 디엠지. 나가고 싶으신 대회가 있으세요?
설악이랑 화천은 무조건 갈 거고요.
어, 네.
지리산 <laughs> 다시는 안 간다고 막 진짜 그랬는데 땡기네요. <laughs> 백두대간이 있더라고요. 백두대간 내년에 꼭 가보고 싶어요.
내년에 뭔가, 아, 이런 걸 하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오토바이도 같이 타고 싶다. 제 주변에 이제 남자들이 낚시, 캠핑, 오토바이 이거 너 이거 다 해라.
음,
나 몸 하나도 이거 내가 어떻게 다 해. 그리고 개인적으로 캠핑이랑 낚시는 별로 안 좋아해서 배멀미가 너무 심하고요.
음,
캠핑은 집 아닌데 가서 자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어, 저도요.
자전거 타는 시간 외엔 집이 최고죠.
맞아요. 내년에 <laughs> 개인적 목표.
오토바이 사기.
어, 그것도 사러 가는 것도 좀 찍어봐도.
그럼요. 네. 오토바이 사기고. 아, 근데 이, 이 얘기하면 또, 아, 현둥이 컨텐츠 찍어주세요 할 것 같은데? 제가 이종 소형 면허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주 전인가 학원을 이제 알아봤어요.
네, 찍어주세요.
어쨌든 이종 소형 면허를 따고 오토바이를 사러 가는 걸로.
어, 좋다. 드림 바이크는?
아, 드림 바이크는 따로 있는데 파니갈레 좋아합니다.
이제 가볼까요? 가서 경찰서에서도 좀 차- 촬영을 해야 되니까. 이제 경찰서로
경찰서로고.
준비, 준비되셨어요?
네. 갈게요. 음.
겨울에는 자전거 탈 때도 오토바이 탈 때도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
<laughs>
이따 봬요.
네, 좀 이따 봬요. <laughs>